대한민국의 하늘을 수호하고 미래 전장을 지배하기 위해 탄생한 이름, 바로 KF-21 보라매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비행기를 넘어 한국 항공산업의 자존심이자 새로운 세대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위대한 여정을 따라가며 KF-21이 어떤 전투기이며 왜 세계가 주목하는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 보라매의 탄생. 한국은 오랫동안 미국의 전투기에 의존해 왔습니다. 에프 포 팬텀, 에프 파이브, 그리고 에프 십육과 같은 기종들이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으로 활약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화 문제가 발생했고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그 결과 이천 년 대중반 한국 정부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는 새로운 세대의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도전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케이에프엑스 사업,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아는 KF-21 보라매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보라매라는 이름은 전통적으로 훈련을 마치고 하늘로 날아오르는 새매를 뜻하는데, 이는 곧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이 스스로 날아오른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장 기술적 진보와 설계. 케이에프 이십일은 흔히 사 점 오 세대의 전투기로 불립니다. 이는 오 세대 스텔스기와 사 세대 전투기의 장점을 융합한 형태입니다. 외형을 보면 에프 이십이 랩터나 에프 삼십오와 비슷하게 스텔스적 요소가 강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날렵한 기체 라인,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는 형상, 그리고 내부 무장창은 보라매가 미래 전장에 대비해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전투기의 엔진은 지이 에프 사십사 터보팬 엔진 두 기를 탑재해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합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에 달하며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또한 칠 점 칠 톤에 달하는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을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삼 장 첨단 전자장비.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AESA 레이더입니다. 이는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로 동시에 수십 개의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외국의 레이더 기술에 의존해왔지만 이번에는 자체 개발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보라매에는 첨단 전자전 장비, 데이터링크 시스템, helmet mounted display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기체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전장의 모든 정보를 지휘하는 지휘관처럼 상황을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사 장 보라매의 임무와 전략적 의미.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공군의 주력으로서 단순히 적 전투기와의 공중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정밀 유도 폭탄을 장착해 지상 목표를 타격하거나 대함 미사일로 해상 전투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즉, 다목적 전투기로서 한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핵심 자산입니다. 특히 한국은 북한과의 긴장 상황 속에서 언제든지 전투 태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안보 환경 속에서 즉각적인 대응 능력을 갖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빠른 출격, 긴 작전 반경, 그리고 강력한 타격력은 보라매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억제력을 상징하는 이유입니다. 오 장 국제협력과 수출 가능성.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는 인도네시아가 파트너로 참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만을 위한 전투기가 아니라 국제시장을 겨냥한 프로젝트라는 뜻입니다.
세계 각국은 노후화된 에프 십육이나 미라주 전투기를 대체할 기종을 찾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 첨단 기술, 그리고 스텔스적 성능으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집니다. 만약 수출에 성공한다면 한국은 단순한 전투기 구매국에서 벗어나 첨단 항공기 수출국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이는 곧 국가 경제와 군사 외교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육 장 한국의 자존심. 보라매의 첫 시험 비행은 이천이십이 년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티비와 인터넷을 통해 하늘을 가르는 보라매의 모습을 지켜봤고, 이는 단순한 기술적 성과가 아니라 국가적 자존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전투기를 단순히 수입하는 나라가 아니라 직접 개발하고 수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로 변모했습니다. 이는 일본, 중국과 같은 주변 강대국들과의 군사 균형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칠 장 미래의 비전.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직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점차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고 무인기와 연동하는 차세대 시스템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보라매를 기반으로 한 무인 전투기 혹은 육 세대 전투기 프로젝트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즉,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이 미래로 나아가는 교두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팔 장 보라매가 주는 메시지. 보라매의 등장은 단순히 군사력의 향상만이 아닙니다. 한국 국민들에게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에게 과학기술과 방위산업에 대한 자부심을 심어주고 나아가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이제 막 하늘을 날기 시작했지만 그 의미는 단순한 비행기의 첫걸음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곧 대한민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비상, 비상, 위 상징입니다. 중국의 하늘을 지배하는 전투기 J-20 미티 드래곤. 이 이름은 단순한 기체 명칭을 넘어 중국의 군사적 야망과 기술적 도약을 상징합니다. 이십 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중국은 러시아 전투기를 수입하거나 복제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며 중국은 세계 최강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 독자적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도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결과물이 바로 이천십일 년에 첫 비행을 성공시킨 J-20 마이티 드래곤입니다. 위대한 용이라는 이름처럼 중국은 이 전투기를 통해 스스로가 아시아 패권국임을 선언했습니다. 이 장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의 위용. 제이이십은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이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된 전투기입니다. 전형적인 스텔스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날렵한 기숙, 전진익 형태의 canard, 그리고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는 형상이 특징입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을 넘으며 작전 반경은 약 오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중국이 동아시아 전역은 물론 남중국해와 태평양 심층 지역까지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삼 장 강력한 엔진과 기동성. 제이 이십이 추진체계는 초기에 러시아산 에이엘 삼십일 엔진을 사용했지만 현재는 중국이 자체 개발한 더블유에스 십오 씨 엔진으로 전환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 강력한 더블유에스 십오 엔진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 엔진은 초음속 순항 능력, 즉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도 마하 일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슈퍼크루즈 성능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기체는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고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카나드 날개의 도입은 논란이 있었지만 중국은 이를 통해 높은 선회 능력과 안정성을 확보했다고 주장합니다. 사 장 첨단 센서와 전자장비. 제이이십은 중국이 독자 개발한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백 킬로미터 밖의 목표를 탐지할 수 있으며 전자전 능력과 데이터 링크 시스템도 강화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helmet mounted display와 최신형 글래스 콕핏을 통해 전장의 상황을 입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이이십은 장거리 교전 능력을 강조합니다. 내부 무장창에 장착되는 피엘 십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동맹국 전투기를 멀리서 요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 장 전략적 의미. 중국은 제이이십을 통해 단순히 방어용이 아니라 공세적 전략을 추구합니다. 제이이십은 장거리 침투 임무, 해상 재해 작전, 그리고 동아시아에서 미국 항공모함 전단을 견제하는 역할까지 고려된 전투기입니다. 즉, 제이이십은 단순히 중국 영공을 지키는 전투기가 아니라 중국이 태평양으로 군사적 영향력을 확장하기 위한 핵심 자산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제이이십이 등장을 심각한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육 장 세계의 반응. 이천십일 년 첫 공개 당시 세계 언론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한 전문가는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이이십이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만큼 완성도가 높지는 않다는 평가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스텔스 전투기를 실전 배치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는 제이이십이 존재가 군비 경쟁을 가속화했습니다. 일본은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을 확대했고 한국은 KF-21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제이이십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동아시아 군사 균형을 뒤흔든 촉매제였던 셈입니다. 칠 장 한계와 도전. 그러나 제이이십에도 약점은 있습니다. 첫째, 스텔스 성능에 논란이 있습니다. 카나드 날개는 기동성에서는 유리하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둘째, 엔진 문제입니다. 아직까지 더블유에스 십오 엔진이 완전히 실전 배치되지 못했으며 이는 제이이십이 성능을 제약하는 요소로 꼽힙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소프트웨어적 완성도 면에서도 서방의 전투기와는 격차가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엄청난 국방 예산과 기술 투자를 통해 이러한 격차를 빠르게 줄여 나가고 있습니다.
팔 장 마이티 드래곤 의미. 제이이십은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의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중국은 이를 통해 국민들에게 강한 자부심을 심어주고 국제사회에 중국은 이제 군사대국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이티 드래곤, 위대한 용이라는 이름처럼 제이이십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중국의 군사적 부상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비 파트 요약 내레이션. 중국 제이이십 마이티 드래곤. 그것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중국의 야망이자 태평양 시대를 향한 도전의 날개다. 스텔스, 장거리 타격, 그리고 전략적 확장. 마이티 드래곤은 중국이 더 이상 지역 강국이 아닌 세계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상징이다. 한쪽에는 한국의 KF-21 보라매, 다른 한쪽에는 중국의 J-20 마이티 드래곤. 두 전투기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은 보라매를 통해 자주 국방과 첨단 기술의 상징을 세우고 있으며 중국은 마이티 드래곤을 통해 세계 강국으로서의 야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기체는 모두 이십일 세기 동아시아 군사력의 핵심이지만 설계 목적과 운용 전략에는 뚜렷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장 기술적 비교. 스텔스 성능. 제이이십은 대형 기체로서 스텔스를 강조했지만 카나드 날개 구조 때문에 완벽한 스텔스 성능에는 의문이 있습니다. 반면 KF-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에서 오 세대로 발전 가능한 세미 스텔스로 시작하여 미래 개량을 통해 더욱 향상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엔진과 기동성. 제이이십은 아직까지 엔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더블유에스 십오가 완전 배치되기 전까지는 성능 제약이 있습니다. KF-이십일은 에프 사십사 엔진을 사용하여 안정성과 기동성이 우수하며 향후 한국형 엔진 개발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무장 능력. 제이이십은 피엘 십오와 같은 장거리 미사일을 내부 무장창에 탑재하여 원거리 교전의 강점을 보입니다. KF-이십일은 유럽과 미국산 무장 체계를 통합할 수 있어 다양한 작전 시 유연성이 높습니다. 삼 장 전략적 운용 차이. 한국 KF-21 보라매 방어 중심, 한반도 및 동북아 방공망 강화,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 최적화. 한국은 독자 전투기 개발을 통해 기술 자립도를 확보하는 동시에 수출 시장을 겨냥해 경제적 효과도 노리고 있습니다. 중국 J-20 마이티 드래곤, 공격 중심, 동아